어떻게 나타나는지. 이거
같이 가요. 마지막 편 저희가 <laughs> 저희가 온 곳은 어디죠?
바로 괴산입니다.
네, 저희가 첫 번째 목장으로 <laughs> 하늘, 하늘 목장에 왔는데요. 이곳은 아무래도 다른 목장과는 달리 자연 친화적이고 자유 방목형 목장이라서 이렇게 사람과 산양유, 산양유들이 같이 이렇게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인데요.
<laughs> 이렇게 너무 좋아해요, 얘가.
저희가 여기 한 삼백 마리 정도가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한번 둘러볼게요.
<laughs> 야.
먹는 거 아니야.
야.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구나.
어, 되게 진짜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인간에 대한 그런 경계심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
어, 없죠. 우리가 엄마인 줄 아니까.
음. 다른 목장들이랑 달리 리얼 그 자체.
맞아요. 자연 방목을 하고 있어서요. 양도 행복하고 사람도 행복한 그런 농장이죠.
아까 이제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사람이 다니는 길에 양이 있는 게 아니라 양이 다니는 길에 사람이 있다고 하셨어.
맞아요.
그래서 거의 이제 양들은 다니기 힘, 힘들지 않은 길. 근데 사람이 다니기는 살짝 힘든.
힘들, 힘들어요.
괴산하면 또 배추를 빼놓을 수가 없죠.
네, 그 김장철에도 그 괴산 절임 배추 하면 믿고 먹잖아요.
지금 앞에 있는 게 어떤 건지 좀 간략하게 설명 좀 한번 해주실래요?
어, 이거는 배추 쌈을 싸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배추전, 버섯이랑 배추랑 같이 배추 샐러드.
어, 새송이버섯전, 들어간 샐러드. 배추를 이용한 요리가 굉장히 많네요.
네, 여기 써 있는데요. 배추를 먹으면 회춘, 회춘할 수 있대요. 배추 무쌈말이.
이게 약간 배추 만두 같은데 안에 버섯이랑 볶은 야채랑
몸에 좋은 게 많이 들었네요. 자를 수가 없어요.
소스가 없다고?
가릴 수가 없어요.
가릴 수가 없어.
배추 달콤한 맛이랑 미, 무슨 향이 되게 잘 어울려요.
음. 배추 자체가 맛있으니까 어떤 요리를 해도 맛있는 것 같아요. 배추전.
배추전.
근데 배추전을 모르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. 너 먹어봤어?
충청도에서만 먹는 건가?
먹어봤어?
음.
음.
역시 그 맛.
식어도 맛있다.
아는 맛이 더 무서운 거 아시죠?
음.
너무 맛있어.
음. 음.
어때요? 역시 보쌈이랑 김치는 찰떡궁합이죠.
가 되게 뭐라 해야 되지?
아삭아삭?
시원하고 이게 차가워서 시원한 게 아니라 깊은 맛이 있어서 시원함 있잖아.
음. 느끼한 맛을 확 잡아주나요?
음.
음. 건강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오히려 더 맑고 뒷맛이 더 깔끔하다 그래야 되나?
음.
그래서 보통 속 안 좋을 때나 해장용으로는 정말 제격이고, 그리고 나는 오히려 되게 추울 때 이 배추국이 생각나더라고.
해장용? 음. 아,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배추 우거지 솥밥입니다.
이게 아마 강황이 들어가서 향이 좀 남다를 거야, 그치?
음. 네. 음, 강황 향도 나고요. 그리고 배추랑 우거지 같이 밥을 지어서 건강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덜어볼게요.
<laughs> 내가 해줄게. 내가 해줄게.
음, 너무 맛있어.
달아요?
막, 음.
그냥 이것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이게 짭조름한 게 들어가면 더 맛있어요.
음.
그리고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.
마지막 괴산 여행의 목적지 저희가 온 곳은요?
바로 꿀벌랜드인데요. 요즘 꿀벌이 많이 없어져서 양봉업계가 많이 힘들다는 뉴스 많이 나오잖아요.
음.
그런 것처럼 이제 여기서는 꿀벌의 소중함을 느낄 수도 있고요. 또 꿀이 어떻게 얻어지는지, 또 꿀벌의 종류 이런 걸 알아갈 수 있는 곳입니다.
꿀벌만을 위한 이런 체험관은 처음인 것 같은데 우리가 얼마나 뭘 모르고 있는지 한번 찾아가 볼게요. 꿀벌을 그냥 이렇게 벌, 벌꿀? 이렇게 식품 중에 하나로만 많이 알고 있잖아.
음, 맞아요.
근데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좀 꿀이 좀 많이 얻어질 수 있는지 이렇게 하루에 절반 가까운 이제 꿀, 꿀을 수집한다고 하고 대부분 이제 절반은 증발이 된다고 하네.
그리고 역사에 꿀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나와 있는데 제가
음, 우리나라에서 이제 동의보감에서도 많이 그 효능이 이제 장기 복용하면은 이제 좀 속이 좀 든든해지고 장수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장수식품 중에 하나가 꿀이었다는 거. 우리는 그냥 말벌, 꿀벌 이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서양 벌이건 우리나라 벌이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네.
어, 서양? 어, 음,
여기 또 나와 있지. 새로 태어난 꿀벌, 그 다음에 수벌.
어. 꿀벌이 정말 똑똑한 동물인 게 이 육각형이 정말 과학적으로 공간 활용도 정말 잘하고 되게 과학적으로 엄청 좋은 곳이에요.
음. 음. 또 안정성도 있다는, 있다고 하네.
어, 아, 맞아요. 이렇게,
근데 세- 우리가 몰라하는 생각보다 이제 꿀벌의 경제적 가치는 꽤나 높다고 하지?
음, 그쵸.
꿀벌이 없으면 식물도 자라지 않고 열매도 맺을 수가 없잖아요.
음.
삼백칠십삼조억 원 정도 된다, 삼백삼십, 삼백칠십삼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.
우리나라가 아무래도 꿀벌의 그 밀집도가 높은 편이긴 한데 아까 미네가 말한 것처럼 최근에 이제 다양한 이유들, 뭐 기후변화도 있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이유들로 아마 꿀벌들이 집단 폐사하는 경우가 많아서 지금 어느 때보다 우리의 좀 관심이 조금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.
네. 딱 지금 이 시점에 아이들이랑 오면 환경 교육도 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음.
네, 맞아요.
그러면은 이거 구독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영상, 영상 올라올 거예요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